자, 외교부 남광희여왕, 한미연합사령부창업주 남광희여왕, 나는 남광희는 이재명에게 일 시킨 적 없어. 한미동맹 유지도 남광희가 하는 거고, 이재명이가 가짜 천황하고 사기치는 거고, 남광희는 이재명에게 일을 시킨 적이 없어. 남광희 나의 사업에 이재명이가 손 대지 마. 재명이는 남광희여왕 업무를 방해하고 있는 거야. 강도 새끼 이재명이는 국가사업에 손 대지 마. 다 녹음하고 있고 외교부의 남광희가 지시한 내용, 일본에 지시한 내용도 이재명 놈은 남광희가 절대로 이재명은 용서할 수 없고 이재명은 탄핵이야. 이재명이 가짜 천황년하고 짜고 사기치는 거야. 일본 대사관에 남광희가 전화한 것도 다 녹음돼 있어. 이재명 놈이 가짜 천황년하고 사기치는 거야. 트럼프 이재명하고 손잡지 마. 이재명이하고 일하지 마. 트럼프 이재명이하고 일하지 마. 남광희와 내가 이재명이를 원하지 않고 이재명이는 월급도 없어. 월급 줘야 할 일이 없고 이재명이 탄핵이야, 탄핵. 끌어내려야 돼. 이재명 놈을 끌어내려야 돼. 나 남광희여왕 이러고 어이없는 일을 다 또 당했어. 쿠데타. 트럼프 절대 이재명이하고 만나지 마. 그리고 앞에 모든 사업 남광희여왕 사업에 이재명이 절대로 손 대지 말게. 서류 문서 오고 가지도 말고. 이재명이는 안 돼. 가짜 천황년하고 사기치는 이재명이는 안 돼. 김혜경이도 가짜 천황년이야. 전현이, 김혜경이 얼마나 나쁜데 이언주하고 전현희하고 김혜경이하고 이재명이 절대로 믿으면 안 돼. 자, 임금 남광희야 내 명령이다. 트럼프 이재명과 만나지 마. 뭘 협약하지 말라고. 협약하지 말라고. 이재명이하고 협약하지 말라고. 한국은행 조폐공사 남광희양 내 돈에 손대지 마. 녹음 녹화 다 되고 있어.